공인중개사 일을 시작할 때 어떤 마음이었냐면, 그때 저는 임신을 한 상태였거든요. 12월 달에 오픈을 했는데 5월 말에 아기를 낳았으니까 임신을 한 상태였는데요. 내가 그때 왜 공인중개사를 개업을 했느냐. 저는 사실은 그때부터 지금 같이 하시려는 분하고 같이 하기로 계획이 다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좀 나쁜 마음을 먹은 거죠. 나는 내가 들어가기 전까지, 내가 아기 낳기 전까지 그분을 많이 가르쳐 놓고 실장님 한 분 뽑아놓고 그분한테 전적으로 맡겨봐야겠다. 그분이 충분히 몇 달 안에 그거를 배워서 업무 처리를 할 수 있을 거다. 라는 그런 가벼운 정말 너무 바보 같고 한심한 생각으로 그 사무실을 오픈을 한 거예요. 근데 해보니까 이게 만만치 않더라고요. 절대 그럴 수 없고, 네, 절대 그럴 수 없고, 정말 공인중개사 시장도 굉장히, 굉장히 힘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. 그걸 정말 뼈저리게 지금 느끼고 있어요. 그래서 근데 또 포기하고 싶지는 않고, 그래서 다시 한번 시작해 보려고요. 이제부터. <laughs>